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초전도 자석 냉각 시에 필요한 cooling 시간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초전도체는 냉각 방식에 따라 건식 자석과 습식 자석으로 구분됩니다. 습식 자석 냉각 방식은 자석을 냉각액에 담그는 방식으로 자석이 빠르게 냉각됩니다. 따라서 습식 자석의 경우 냉각 시간을 계산하는 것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많은 양의 냉각수는 열 흡수로 인해 휘발될 것이며 냉각 중에 필요한 냉각수의 양을 계산하고 냉각수를 계속 채워야 합니다. 건식 자석은 저온 냉각기의 전도 냉각에 의해 건조 자석이 냉각된다는 점에서 습식 자석과 다릅니다. 오른쪽 사진은 전형적인 저온 디자인의 건식 자석입니다. 최외곽은 진공 공동을 사용하여 방열을 격리하고 내부에는 초전도체와 그 주변의 온도를 냉각하는 이 단 극저온 냉각기가 사용됩니다. 여기서는 두 번째 단계의 저온 냉각기에만 초점을 맞춥니다. 냉각재를 사용한 냉각에 비해 저온 냉각기의 단점은 전력이 낮다는 것이며 십에서 백 와트에 불과하며 온도가 낮을수록 전력이 낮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건조 자석의 냉각 시간을 계산해야 합니다. 다음으로 필요한 냉각 시간을 계산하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구리의 질량과 밀도 단위는 입방미터당 킬로그램과 킬로그램입니다. 구리의 최적열 용량 단위는 입방미터당 켈빈당 줄입니다. 또한 극저온 냉각기의 냉각력을 와트 단위 또는 초당줄 단위로 알아야 합니다. 자석의 초기 온도와 작동 온도가 알려져 있습니다. 냉각 시간은 구리의 질량을 구리의 밀도로 나눈 다음 최적열 용량을 곱하고 냉각 전력을 곱한 다음 작동 온도에서 초기 온도를 뺀 값을 곱한 것입니다. 공식의 단위를 살펴보겠습니다. 서로 취소한 후에는 단위 초만 남습니다. 여기서는 구리의 최적 열 용량과 극저온 냉각기의 냉각력이 일정하다고 가정하지만 실제로는 온도에 따라 달라집니다. 아래 그림과 같이 냉각 전력과 최적 열 용량은 온도가 낮아짐에 따라 모두 감소합니다. 여기에 십연 최적 열 용량을 십연 냉각 전력으로 나눈 값으로 정의된 새 매개 변수를 추가하여 냉각 시간은 구리 질량을 밀도로 나눈 값과 매개 변수 K의 적분을 곱한 값과 같습니다. 초전도 자석을 냉각하는 예를 살펴보고 다양한 냉각 방법에 필요한 냉각 시간을 계산해 보겠습니다. 지하철의 표면적과 부피는 각각 이백육십 제곱미터와 일 점 칠 리터로 알려져 있습니다. 평균 밀도는 제곱미터당 팔천사십 킬로그램이므로 총 질량은 십삼 점 칠 킬로그램입니다. 상온에서 액체 질소로 초전도 자석을 작동 온도까지 냉각하는 데 필요한 시간을 계산합니다. 첫째, 액체 질소의 평균 열 플럭스는 평방센티미터당 이 와트입니다. 충분한 접촉으로 인해 냉각 전력은 표면적의 열 플럭스를 곱한 값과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부피 열용량을 알면 액체 질소로 냉각하는 데 약 영 점 육 시간이 소요되는 것으로 계산됩니다.
다음으로 극저온 냉각기를 사용하여 초전도 자석을 냉각하는 데 걸리는 시간을 계산해 보겠습니다. 서로 다른 온도에서 극저온 냉각기의 냉각력과 초전도 자석의 최적 열용량 값은 표 사 점 사와 같으며 공식으로 대체됩니다. 초전도 자석의 총 질량은 약 십삼 점 칠 킬로그램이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표 사 점 오에서 총 십삼 점 육 킬로그램의 질량을 가진 초전도 자석을 실온 삼백 켈빈에서 칠십칠 켈빈까지 냉각하는 데 네 시간이 걸립니다. 아마 액체 질소에 담그는 것보다 여덟 배는 더 추울 것입니다. 요약입니다. 습식 자석의 경우 냉각수가 자석을 빠르게 냉각시키기 때문에 냉각 시간이 중요하지 않습니다. 건식 자석은 보통 저온 냉각기로 자석을 식히는데 오랜 시간이 걸립니다. 두 번째, 구리의 총 질량, 냉각 전력 및 초기 및 작동 온도는 필요한 냉각 시간을 계산하는 세 가지 매개 변수입니다. 이상 초전도 자석 냉각 시에 필요한 쿨링 시간에 대한 전체 내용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